오늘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구약의 말씀 이사야 제61장 10절에서 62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043쪽경에 있는 이사야 제61장 10절에서 62장 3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아멘. 지난주 월요일 12월 25일 성탄절 감사 예배를 마치고 교회 학교 학생 10명과 함께 내포 시내에 외식을 하러 갔습니다. 예약 시간이 살짝 넘은 관계로 우선생과 학생들은 차에서 내려 식당에 가 있으라 하고 저는 건물 지하 주차장으로 차를 끌고 내려갔습니다. 우리가 가고자 했던 식당이 있는 건물은 지하 1층, 2층, 3층을 모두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이 건물에 다른 용무가 있어서 가보면 주차장은 늘 여유가 있고 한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성탄절만큼은 좀 달랐습니다. 평소에 몇 번 내가 방문했던 이 건물이 맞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보통 날에 3배, 4배가량의 차량이 주차장으로 들어오려고 또한 나가려고 서로 아웅다웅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게다가 이 들어오는 입구와 출구가 같은 곳이다 보니 그야말로 지하 주차장 공간은 1, 2, 3층 모두가 아수라장이요, 속된 말로 개판 5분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쯤 되면 서로 먼저 가겠노라고 좀 비키라고 빵빵을 누르고 창문 내리고 상대방에게 살릴 놈 죽일 뿐 하면서 삿대질을 한 번쯤은 할 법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제가 주차장에 들어와 주차에 성공하기까지 약 10여 분 동안 그런 모습을, 그런 소리를 제가 볼 수도 듣지도 못했습니다. 혹시 크리스마스 당일이어서 그랬을까요? 이렇게 좋은 날 조금만 참고 덜 짜증내자고 다들 생각하셔서 그랬을까요? 물론 그곳에는 저처럼 성탄 예배를 막 드리고 나온 기독교인만 있진 않았을 겁니다. 지하 공간 안은 아수라장이나 다름없었지만 서로를 배려해주고 조금만 기다려주자는 이 운전자분들의 태도 때문에 저도 평소보다는 주차하기까지 수십 배 힘든 날이었습니다만 그래도 기분 좋게 차를 세워두고서 식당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세상에 주시고자 하셨던 평화가 무엇인지를 정말 생뚱맞지만 식사하러 간 건물 지하 주차장에서 제가 깨달았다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한국인들이 성탄절을 제일 처음으로 지켰던 해가 언제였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몇 년도? 1800년도. 예, 비슷하셨습니다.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좁혀보면, 예, 한국교회사 학자들은요, 한국교회가 1895년도부터 이 1900년도 사이에 성탄절을 최초로 교회 절기로 지켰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실제로 이 1896년 12월 24일 독립신문 누가 만들었는지 여러분 아시죠? 누구죠? 서재필. 네, 서재필 선생. 예, 이 독립신문에는 성탄절 관련하여 첫 장, 첫 기사로 다음 내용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제가 원문을 번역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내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일이라. 세계 만국의 큰 명절이니 내일 조선 인민들도 마음에 빌기를 조선 대군주 폐하께와 왕태자 전하의 성체가 안강하시고 나라 운수가 영원하며 조선 전국이 화평하고 인민들이 무병하고 부요하게 되기를 하나님께 정성으로 빌기를 우리는 바라노라 라는 기사입니다.
방금 기사가 쓰여진 1896년, 1996년 아니고요, 1896년 12월 당시 조선 땅이야말로 아수라장이었고 지옥이 따로 없었습니다. 1884년 7월에 시작한 청일전쟁은 1895년 4월 일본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약 9개월간 두 나라 간의 전쟁은 엉뚱하게도 두 나라가 아닌 우리 조선 땅과 백성들을 황폐화시켰습니다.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한 후 일본은 조선을 집어삼키고자 하는 야심을 본격적으로 전 세계에 드러냈지요. 게다가 같은 해 10월 일본은 조선의 왕비를 무자비하게 시해하는 만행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독립신문의 성탄절 기사가 나온 1896년 조선은 일본 제국주의 앞에 풍전등화요 점점 어두움의 터널 속으로 들어가는 중이었습니다. 희망보다는 절망의 구름이 점점 커져가며 조선 땅을 어둡게 덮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기사 내용을 다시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먼저 논설을 쓴 사람은 누가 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12월 24일 기준 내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일이어서 세계 모든 나라가 큰 명절로 이날을 지키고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물론 당시 신문기사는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왜 사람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아드님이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기사가 왜 우리에게 흥미로운지 아십니까? 지금 2023년은 물론이요, 1896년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미국처럼 기독교 국가도 아닌 이 조선이 예수 탄생으로 말미암아 고종과 그의 아들 그리고 남녀노소 온 백성 모두가 평안하고 무병하고 부유하게 되기를 위해 하나님께 정성으로 나는 빌고 싶도다라고 신문은 썼다라는 점 때문입니다. 1896년 12월 24일자 독립신문의 제1면을 쓴 사람은 예수께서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사실을 기사를 통해 고백했던 것이지요. 일본 제국주의가 조선의 숨통을 점점 조여오는 가운데 이 나라의 자주 독립을 지키며 왕과 조선 온 땅의 모든 백성들이 참 평화와 안녕을 누리게 해주시는 이가 바로 2000년 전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심을 당시 독립신문은 공개적으로 선포했던 것입니다.
조선과 온 백성은 절망 속에서도 아기 예수님 탄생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다시 품을 수 있다라고 신문을 쓴 이는 백성들에게 외쳤던 것입니다. 한편 절망 중에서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다시 소망을 품을 수 있어라고 소리친 이가 있었으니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속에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우리 이사야 61장 10절을 공동번역 개정판 성경으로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야훼를 생각하면 나의 마음은 기쁘다. 나의 하나님 생각만 하면 가슴이 뛴다. 그는 구원의 빛나는 옷을 나에게 입혀 주셨고 정의가 펄럭이는 겉옷을 둘러 주셨다. 신랑처럼 빛나는 관을 씌워 주셨고 신부처럼 패물을 달아 주셨다. 아멘. 구약학자들은 역사적 배경에 따라 총 66장으로 되어 있는 이사야 책 중 56장에서 66장 이 후반부를 제3 이사야가 썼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앞 55장까지와는 달리 56장에서 66장까지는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갔던 유대인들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칙령 이후 고향 땅으로 되돌아온 때의 상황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사야 61장 4절입니다. 시작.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약 70년 만에 고향 앞으로 가! 라는 문서를 타향에서 읽었을 때 이 귀양민들의 마음은 얼마나 흥분되었겠습니까? 하지만 정작 900km 정도 떨어진 고향 땅까지 죽음을 무릅쓰고 오로지 도보로만 몇 달이 걸려 도착했건만 귀양민들의 눈에 들어온 고향 땅은 황무지 그 자체였습니다. 화려했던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 잿더미가 되었고 과거 자신들이 살았던 가옥과 동네 등 모든 것들은 사라져 야생동물의 거주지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귀양민들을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었던 것은 이런 환경만이 아니었습니다. 귀양민 사회 공동체는 정치, 사회, 종교 모든 면에서 매우 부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사야 65장 22절, 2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건축한 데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아멘. 내가 밤낮 땀 흘려 가꾼 논과 밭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데 어느 날 고위 관리가, 어느 행정관이 나를 찾아와서는 저 땅 이제부터 내 땅이요 라고 말하는 일이 그 당시에 비일비재했다는 것입니다. 돈 좀 있고 권력과 인맥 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같은 귀양민 유대인 동포들의 땅과 집을 강제로 빼앗아 자기들의 것으로 삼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사회 풍조가 구약학자들이 말하는 제3 이사야 시대의 예루살렘과 유대 땅의 현실이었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내 땅, 내 집, 내 가족 중에 누군가를 나보다 더 힘 있는 자에게 억지로 빼앗겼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이러한 꼴 보려고 여기까지 900km를 걸어서 왔단 말인가? 이럴 줄 알았다면 더럽고 추접해도 차라리 타국 바벨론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을 것을 하는 후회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러한 사회 풍조 속에서 대부분의 유대인 귀양민들은 어떤 희망도 꿈꿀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니, 희망을 절대로 꿈꾸지 않으려 했을 것입니다. 도저히 이루어지지 못할 희망을 품는 이들은 속된 말로 바보가 되어버리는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방금 이사야 65장 22절을 다시 봐주십시오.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다. 23절도 보십시오. 그들의 수고가 어떻게 된다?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오늘 본문 61장 11절입니다. 시작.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 서부면은 올해 4월 참으로 무서운 화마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3일 동안 순식간에 서부면 거의 전부를 태워버렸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사진은 제가 유경식 집사님, 김병자 권사님 댁에 4월 25일 성두진 장로님과 함께 심방을 갔을 때 찍은 것입니다. 권사님이 그동안 힘들게 가꾸시던 밭의 모든 것이 불에 타버렸다라고 생각했을 때 놀랍게도 이런 녀석들이 곳곳에 살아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까만 잿더미 속에서도 녹색, 노랑, 빨간색을 잃지 않으며 꿋꿋이 서 있는 식물이 찍힌 사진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식물도 이렇게 생명을 지켜주시는데 우리 사람은 더욱더 하나님께서 귀하게 지켜주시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도 당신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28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바벨론에서 유대 땅으로 되돌아온 귀양민들에게 소망은 없어 보였습니다. 너무나 큰 희망을 품었던 탓인지 처참한 사회 환경, 부정부패가 만연한 경제 사회 현실로 인해 그들이 입었던 상처와 절망은 평소보다 몇 배나 더 컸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성경 본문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눈앞에 보이는 땅이 황무지일지라도 내가 그 땅에서 싹을 틔울 것이고 너희가 씨를 뿌리고 수고하여 가꾼 땅에서 합당한 열매를 너희들이 얻도록 하겠다. 마찬가지로 너희가 살아가는 땅의 사회제도가, 땅의 또한 사회 분위기가 썩어 물들어져 가고 있고 타락하며 부정부패가 만연할지라도 절대로 너희는 내 백성 되기를 포기하지 말라. 내가 황무지 땅에서 새싹을 반드시 틔울 것처럼 공의와 찬송도 이 황무지와 같은 나라와 사회 속에서도 내가 싹 틔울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사야 62장 4절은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다시는 어느 누구도 너를 두고 버림받은 자라고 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는 너의 땅을 일컬어 버림받은 아내라고 하지 않을 것이다. 오직 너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이라고 부르고 내 땅을 결혼한 여인이라고 부를 것이니 이는 주님께서 너를 좋아하시며 내 땅을 아내로 맞아주는 신랑과 같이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군대 막 입대를 하면 훈련소 소대장은 머리를 빡빡 민 훈련병들에게 눈을 감으라 하면서 뭐가 보이는가 라고 무섭게 묻곤 합니다. 그러면 훈련병들은 겁에 질려 예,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깜깜합니다 라고 합창하듯이 대답합니다. 이에 소대장은 씩 웃으며 예, 그게 너희들 군생활이야 라고 대답을 해줍니다. 우스개 농이지만 앞이 캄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은 비단 군대 훈련병들만이 아닙니다. 20살이 되고 성인이 되었을 때만 해도 이 청춘과 혈기만 가지고서 내 앞에 거칠 것 전혀 없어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한 해 한 해 나이를 얻어가면서 우리들은 찬송가 544장 가사처럼 세월 가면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라는 고백이 어쩜 우리 사람들의 인생 여정을 그토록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지라는 감탄사가 나도 모르게 나오곤 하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을 기록한 제3 이사야와 바벨론에서 70년 만에 고향 땅으로 되돌아온 유대인 귀양민들이 갖고 있었던 절망의 현실을 저와 여러분도 조금씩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그들처럼 경험했고, 어쩌면 지금도 캄캄한 절망의 터널을 혼자 걸어가는 중인 것처럼 느껴지는 분들도 이 중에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목사로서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 다시금 희망과 용기를 품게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아가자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약속 다 지키는 거 아님을 우리는 잘 압니다. 심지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해줄 것처럼 말한 뒤에 자기가 필요한 결과를 우리에게 얻어내고서는 우리를 모르는 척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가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세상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조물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곁으로 찾아오시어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인생사의 크고 작은 일로 말미암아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쳐버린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가까이 오셔서 우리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희망과 찬송, 영광과 공의의 옷을 다시 입혀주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잿더미에 거름더미에 넘어지고 뒹굴게 된 것처럼 내 몸과 마음이 상하였고 사람으로서 마지막 가지고 있던 내 자존감마저도 더 이상 낮아질 수 없을 만큼 땅에 떨어진 것도 참으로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하지만 이것들보다 더 우리를 절망 속에 빠지게 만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그 절망의 터널을 나 혼자 걸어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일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나는 버림받았다라고 느꼈을 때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를 어느 누구도 버림받은 자라고 부르지 못할 것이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2023년을 마무리하고 몇 시간 뒤면 새해를 맞이해야 하는 우리들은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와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을 다시금 마음속에 품고서 저 여러분 새해 2024년을 기쁘게 맞이하고 힘차게 시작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합니다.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